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행운의 사나이 차다빈입니다. 오늘도 내면에 잠재된 무의식을 바꿀 수 있는 방법들 중 한 가지인 감사의 확언하기를 오늘도 마찬가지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께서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세상을 널리 이롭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감사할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하는 일마다 늘 잘되고 성공적으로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들은 늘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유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맡아서 하는 모든 일들은 늘 좋은 과정과 좋은 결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침착함을 잘 유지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평정심 유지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차분함을 잘 유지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최상의 컨디션 상태로 유지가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 속 깊은 무의식 세계엔 늘 언제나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 속 깊은 무의식 세계엔 늘 언제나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긍정적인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긍정적인 생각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생각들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생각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긍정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완벽한 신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바라는 모든 좋은 소원들은 모두 다 잘 이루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바라는 모든 좋은 소원들은 전부 다 이루어질 거라고 나는 잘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긍정적인 감정들을 잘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기분 좋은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에 대해 늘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늘 언제나 건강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늘 언제나 안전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늘 언제나 행복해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늘 언제나 즐거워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늘 언제나 즐거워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늘 언제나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늘 언제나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늘 언제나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늘 언제나 즐거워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늘 언제나 행복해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늘 언제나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늘 언제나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기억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뛰어난 직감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뛰어난 감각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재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재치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일들을 잘 끌어당깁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순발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순간적인 반응 속도가 빠르고 정확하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선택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선택은 늘 언제나 탁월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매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당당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용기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기쁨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기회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기회들을 잘 잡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다양한 경로들을 통하여 지속적으로 돈이 잘 들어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경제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생 부자로 살다가 평생 부자로 죽을 운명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생 갑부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생 풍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생 부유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재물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돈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잠을 자면서도 돈이 저절로 잘 들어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맡아서 하는 모든 일들은 늘 잘 되고 성공적으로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물건들을 잘 얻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늘 언제나 긍정적인 상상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늘 언제나 긍정적인 시각화를 잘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늘 언제나 긍정적인 심상화를 잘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손재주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다재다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만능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재능들을 무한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재능들을 필요로 할 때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유쾌한 기분을 잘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유쾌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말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대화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현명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지혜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창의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천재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천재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발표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잘 가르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연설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언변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목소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내가 원하는 의사 전달을 잘 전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행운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행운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될 놈 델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축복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음식들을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맛있는 음식들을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먹을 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사람들을 잘 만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주변에 늘 언제나 좋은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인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물건들을 잘 얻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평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긍정적인 기분을 잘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긍정적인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긍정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긍정적인 감정을 잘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즐거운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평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잘 웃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웃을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일들을 잘 끌어당깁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상상한 모든 것들은 전부 다 현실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생각은 곧 현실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내가 원하는 대로 긍정적인 상상력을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행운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하는 일마다 늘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일매일 나날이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방면으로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언제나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좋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말한 이 감사의 확언에 대한 모든 내용과 효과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에게도 늘 잘 나타나셔서 늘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언제나 제가 말한 모든 효과를 잘 보시면서 늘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감사의 확언을 따로 외우셔서 하시거나 아니면은 감사의 노트를 적으시거나 감사의 노트 적으신 것을 읽으시거나 하는 등의 다양한 행동들을 통해서 효과를 더욱더 중첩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되시고 계획하신 모든 일들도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언제나 행복하시고 늘 언제나 즐거우시며 늘 원하시는 모든 소원들을 전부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늘 언제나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늘 저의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늘 언제나 저의 영상에 좋은 댓글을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시고 늘 좋은 일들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